육십 대 이후 무엇을 먹느냐가 수명을 결정합니다. 평생 열심히 살아왔는데 요즘 유독 피곤하고 소화도 잘 안 되고 다리에 쥐가 자주 난다고요? 그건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가 아닙니다. 몸이 잘못된 음식을 거부하고 있다는 신호예요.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육십 대 이후 식습관이 좋은 사람은 평균 수명이 십 년 이상 더 길다고 합니다. 단 아무거나 먹는다고 건강해지진 않아요. 지금부터 말씀드릴 세 가지 음식은 약이 되고 세 가지 음식은 독이 됩니다. 이 여섯 가지만 기억해도 당신의 건강 나이는 오늘보다 십 년 젊어질 겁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러분의 건강 수명을 좌우하는 가장 중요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. 바로 육십 대 이후의 식단 관리입니다. 혹시 이런 경험 없으신가요? 예전처럼 먹어도 자꾸 피로하고 손발이 차고 소화가 잘 안 되는 느낌. 이건 단순한 노화가 아닙니다. 몸이 보내는 신호예요. 육십 대를 넘으면서 우리 몸은 매년 영 점 삼 퍼센트에서 영 점 오 퍼센트의 근육을 잃기 시작합니다. 뼈는 약해지고 면역력도 떨어져요. 이때 가장 중요한 게 바로 먹는 것입니다. 통계에 따르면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수명 차이는 평균 십 년 이상입니다. 그 십 년은 단순히 사는 기간이 아니라 스스로 걸을 수 있고 웃을 수 있는 건강한 삶의 기간입니다. 오늘 저는 여러분께 세 가지 반드시 챙겨야 할 음식과 세 가지 당장 멈춰야 할 음식을 소개하겠습니다. 이 여섯 가지만 기억하셔도 여러분의 건강은 분명히 달라질 겁니다. 첫 번째, 꼭 챙겨야 할 음식은 등푸른 생선입니다. 고등어, 꽁치, 연어, 정어리. 이 생선들을 보세요. 왜 등이 파란색일까요? 그건 오메가쓰리 지방산 때문입니다. 오메가쓰리는 우리 몸에서 만들 수 없는 필수 지방산이에요. 반드시 음식으로 섭취해야 합니다. 이 오메가쓰리가 뭐 하는 건가요? 혈관을 청소합니다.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혈액이 끈기 있어지는 걸 방지해요. 육십 대가 되면 심근경색이나 뇌졸중이 갑자기 찾아올 수 있는데 등푸른 생선을 꾸준히 먹는 사람들은 이 위험이 삼십 퍼센트 정도 낮아집니다.
더 놀라운 건 오메가쓰리가 뇌 건강까지 지켜준다는 거예요. 요즘 치매가 많잖아요. 하지만 등푸른 생선을 일주일에 두세 번 먹는 사람들은 치매 발생률이 현저히 낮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그럼 어떻게 먹으면 좋을까요? 일주일에 최소 두 번, 한 끼에 팔십에서 백 그램 정도면 충분합니다. 생선회, 구이, 조림. 어떤 방식이든 좋아요. 다만 기름에 튀기는 것보다는 굽거나 삶는 게 낫습니다. 두 번째는 두부와 콩류입니다. 여기서 정말 중요한 말씀을 드릴게요. 육십 대 이후 가장 위험한 게 뭘까요? 넘어지는 겁니다. 넘어지다 보니 골절되고, 골절되다 보니 움직이지 못하고, 못 움직이다 보니 급속도로 건강이 나빠져요. 이걸 낙상 사망이라고 부르는데 육십오 세 이상 고령층의 주요 사망 원인 중 하나입니다. 그런데 이걸 막을 수 있어요. 바로 단백질입니다. 근육이 튼튼해야 넘어지지 않거든요. 육십 대부터는 매년 근육량이 줄어드는데 단백질이 부족하면 이 속도가 두 배 이상 빨라집니다. 그래서 두부와 콩류가 필요해요. 두부는 소화가 정말 잘 돼요. 육십 대 이후엔 소화 능력이 떨어지는데 두부는 부드럽고 소화가 쉬워서 완벽해요. 검은콩, 병아리콩, 강낭콩 같은 콩류도 단백질이 풍부하고 식이섬유까지 많아서 소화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. 하루에 어느 정도 먹으면 좋을까요? 두부는 한 모 정도 또는 콩류를 반 그릇 정도. 아침밥에 계란 한 개, 점심에 두부 반모, 저녁에 검은콩 반 그릇. 이렇게만 해도 충분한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어요. 그러면 근감소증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는 시금치와 브로콜리 같은 초록 채소입니다. 어릴 때 엄마가 시금치 먹으라고 했잖아요. 그건 헛말이 아니었어요. 시금치에는 철분이 정말 많습니다. 육십 대 이상 여성들은 철분 부족으로 빈혈을 겪는 경우가 많은데 시금치 한 줌만 매일 먹어도 크게 달라져요. 브로콜리는요? 비타민씨와 엽산이 풍부해요. 이 두 가지는 면역력을 올리고 염증을 줄여줍니다. 육십 대 이후에 자꾸 피곤하고 감기가 잦은 건 면역력이 떨어졌기 때문이에요. 브로콜리 같은 초록 채소를 꾸준히 먹으면 그런 피로감이 훨씬 줄어듭니다.
또 하나 많은 분들이 호소하는 손발 냉증이 있잖아요. 시금치의 철분이 혈액순환을 도와줘서 손발이 따뜻해져요. 매일 한 끼에 시금치나 브로콜리를 한 줌 정도 추가하세요. 밥 위에 얹어 먹어도 좋고 국에 넣어도 볶아 먹어도 좋습니다. 이렇게 세 가지 음식만 잘 챙겨도 여러분의 몸은 훨씬 활기를 되찾을 겁니다. 이제 중요한 두 번째 부분입니다. 여러분이 꼭 피해야 할 음식들입니다. 이건 나쁜 음식이 아니라 위험한 음식이라고 생각해 주세요. 첫 번째, 절대 피해야 할 것은 가공육과 소시지입니다. 편의점 가면 소시지, 햄 이런 거 많잖아요. 편하고 맛도 좋아서 많이 사람들이 찾아요. 하지만 이걸 알아야 합니다. 가공육 백 그램을 주 이, 삼 회 먹는 사람은 거의 안 먹는 사람 대비 심장질환 위험이 이십일 퍼센트 높아집니다. 왜 그럴까요? 가공육에는 염분이 엄청 많아요. 그리고 인공첨가물, 방부제, 발색제 같은 게 잔뜩 들어있어요. 이 염분이 혈압을 올리고 신장에 부담을 줍니다. 육십 대 이후에는 신장 기능이 이미 떨어져 있는데 가공육을 자주 먹으면 신장 손상까지 가속화되는 거예요. 가공육은 드물게 정말 간식처럼 먹되 매일 먹는 건 절대 피해주세요. 두 번째는 단 음료, 빵, 과자류입니다. 설탕은 천천히 죽이는 독약이라고 할 수 있어요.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더 위험해요. 왜냐하면 단 음식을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갑니다. 그러면 우리 몸은 이를 낮추기 위해 인슐린을 팍 쏟아내요. 이게 반복되다 보니 췌장이 피로해지고 당뇨가 악화됩니다. 이미 당뇨가 있는 분이라면 더욱 위험해요. 그런데 더 무서운 건 혈당 급상승이 몸 전체에 만성염증을 일으킨다는 거예요. 만성염증은 노화를 빨리 진행시킵니다. 피부도 주름이 생기고 관절도 아프고 심지어 뇌 노화까지 앞당겨요. 알츠하이머병이라고 불리는 치매도 당뇨와 관련이 깊습니다. 매일 마시던 이온 음료나 과일 주스, 한두 조각 먹던 케이크나 과자, 이런 걸 줄이시는 것만으로도 건강이 크게 달라집니다. 세 번째는 짠 반찬입니다. 여러분 중에 이런 분 있으시나요? 내가 요즘 짜게 먹네? 라고 느껴본 분? 그건 느낌이 아니라 사실이에요. 육십 대 이후에는 미각이 둔해집니다. 특히 짠맛 감각이 떨어져요. 그래서 자기도 모르게 점점 더 짜게 먹게 되는 거죠. 반찬은 자꾸 짜고 국물도 자꾸 짜고 하지만 이게 정말 위험해요. 과도한 염분은 혈압을 올리고 혈압이 올라가면 뇌졸중 위험이 급격히 증가합니다. 실제로 육십오 세 이상 뇌졸중 환자의 칠십 퍼센트는 염분 섭취 과다가 주요 원인 중 하나예요. 하루 권장 염분 섭취량은 육 그램 정도인데 우리나라 사람들 평균 섭취량은 거의 두 배 이상입니다. 된장국, 생선 젓갈, 장아찌 이런 반찬들이 맛있지만 주의해 주세요. 싱거운 맛에 적응하려면 삼 주 정도가 필요하다고 해요. 삼 주만 싱겁게 먹으면 그 후로는 원래의 짠맛이 어색해질 정도로 적응됩니다. 여러분, 지금까지 들으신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. 꼭 챙겨야 할 것: 등푸른 생선, 두부와 콩류, 초록 채소. 피해야 할 것: 가공육, 단 음식, 짠 반찬. 이 여섯 가지만 기억하세요. 어렵지 않아요. 내일 아침부터 시작할 수 있어요. 육십 대 이후의 건강은 큰 변화를 통해 오는 게 아닙니다. 오늘 점심을 고등어구이로 바꾸고 내일 아침 반찬에 시금치를 하나 더하고 모레는 편의점 소시지 대신 두부를 집어드는 이런 작은 선택들이 모여서 십 년, 이십 년 후에 건강을 결정합니다. 기억하세요. 음식은 단순한 배고픔을 채우는 게 아닙니다. 음식은 우리 몸을 만드는 재료이고 질병을 예방하는 약입니다. 육십 대는 절대 늦지 않았어요. 오히려 지금부터가 시작입니다. 하루 한 끼라도 몸이 편안해지는 음식으로 바꿔보세요. 그게 바로 여러분을 위한 진정한 건강식입니다. 감사합니다.